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크리스마스 이후에 있을 기분 좋은 일이 무엇인지에 대한 리딩을 해보도록 할게요. 깊게 숨을 들이마신 후에 가장 와닿는 카드를 고르시면 됩니다. 카드 뒷면으로만 고르기 어려운 분들을 위해서 레노먼트 카드를 올려두었는데요. Ship, Bear, Rocket, Crossroad 중에서 나를 부르는 것 같은 카드를 고르셔도 괜찮습니다. 번호 공개하도록 할게요. 일 번 분들 리딩 시작하도록 할게요. 일 번 분의 현재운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어떤 운을 가지고 있으신지. 변화라는 키워드를 가지고 있는 카드들이 떠 있는데요. 무언가 현재 어떠한 변화를 생각해 보셔야 되는 시기를 지나고 있다고 떠 있습니다. 지금까지 해오셨던 것들만 하시는 게 아니라 무언가 변화가 필요한 시점을 보내고 있기 때문에 새롭게 관심이 생긴 것들을 잡아보시면 좋다고 떠 있는데요. 하시던 것들만 하신다거나 지금껏 알아오셨던 것만 생각하시는 게 아니라 어떠한 틀에서 벗어나셔야 되는 시기라고 떠 있기 때문에 여행을 가시는 것도 좋고요. 새로운 것들을 배워보신다거나 새로운 취미 활동을 계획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요. 지금 하는 것들에서 얻을 수 있는 것보다는 새롭게 시도한 것들에서 더 큰 행운을 잡을 수 있는 시기라고 하는데요. 한번 주변은 어떨지 보도록 할게요. 새로운 것들을 해봐야 되는 시기라고 하는데 주변은 어떨지. 주변에서도 조금 회복과 관련되는 카드들이 떠 있는데요. 어떠한 재회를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가 있지만 주변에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사람들이 있다고 떠 있는데요. 나를 지지해 준다거나 응원을 한다거나 무언가 힘을 실어줄 수 있는 사람들이 내 옆에 있기 때문에 고민하는 것들이 있다면 주변에 상담해 보시면 좋겠다고 하는데요. 현재 나에게서는 새롭게 변화하고 시작하는 것들에 대한 운이 떠 있고 주변에서는 유용한 조언을 해준다거나 좋은 정보를 제공해 준다거나 무언가 나의 삶을 회복시키고 다시금 좋은 쪽으로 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사람들이 있다고 떠있기 때문에 이럴 때 관심이 가는 것들을 새롭게 시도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나에게 부족한 것들이 있더라도 주변에서 도와줄 수 있다고 하는데요. 그런 일 번 분께 크리스마스 이후에 있을 기분 좋은 일이 무엇인지 보도록 할게요. 어떤 기쁜 일이 있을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새로운 방식을 시도해 본다거나 새로운 것들을 접해보는 거에서의 즐거움이 찾아올 것을 얘기하고 있는데요. 그리고 그것들을 환영해 준다거나 함께 해줄 사람들이 있다는 것도 보이고 있습니다. 나 혼자서만 가는 게 아니라 새로운 것을 도전했을 때 어떻게 하면 더 좋게 만들어 줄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들어준다거나 유용한 조언을 해줄 수 있는 사람이 있다고 떠 있고요. 또 새로운 것들을 도전했을 때 그동안 몰랐던, 내가 못 보고 있었던 나의 좋은 점이라든가 장점들에 대해서 다시금 생각할 수 있는 순간들이 올 것이라고 하고요. 그러면서 자신감이 상승하고 내가 그동안 굉장히 잘하고 있었다는 거, 크게 성장했다는 것을 체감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새롭게 접한 것이 어렵게 느껴지는 게 아니라 손에 계속해서 무언가를 들고 있고 내 손아귀에 있다는 그림들이 펼쳐져 있기 때문에 상당히 수월하게 흘러가고 어려운 것이 크게 없기 때문에 굉장히 푹 빠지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요. 언제 했을지 보도록 할게요. 새로운 거에서 얻는 즐거움이 언제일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바로 당장이라고 떠 있는데요. 지금 같은 카드가 나오면서 지금이 새로운 것들을 시도해보고 배워보기에 상당히 좋은 시기라고 하고요. 내가 충분히 잘 다룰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카드들이기도 하고 하늘의 운이 따르면서 내가 무언가를 할 때 더욱더 잘 될 수 있도록 밀어준다는 게 보이기 때문에 현재 무언가 미루고 있는 게 있다면 지금 당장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떠한 것들을 미루는 게 아니라 새롭게 무언가를 배운다거나 도전하기에는 지금이 가장 큰 적기라는 것을 이미 무언가 느끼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고 아직이신 분들도 이 주 안에 느낄 수 있을 것이라고 하니까요. 현재 어떠한 프로젝트를 계획하고 있는 분들, 배울지 말지 고민하는 분들 망설임 없이 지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좋은 일 잘 맞이하시길 바라며 리딩은 여기까지 할게요. 이번 분들 리딩 시작하도록 할게요. 이번 분의 현재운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어떤 운을 가지고 있으신지. 이번 분은 현재 조금 더 긍정적인 부분을 생각해 주시면 좋겠다는 게 떠 있는데요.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사실은 상황이 훨씬 더 좋을 수가 있고 전혀 생각해보지 못했던 사람이 나를 응원하고 있다거나 나의 좋은 면을 바라보고 있을 수 있다고 떠 있고요. 지금 내 눈앞에 보이지 않지만 이미 내 옆에 어떤 기회를 붙잡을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되어 있는 것처럼 내가 무언가 부정적인 부분을 더 생각하고 많이 바라보고 있을 뿐이지 잘해온 부분도 많고 앞으로 좋아질 부분이 굉장히 많다고 하는데요. 내가 갖고 있는 상황에 비해서 조금 어두운 면들을 많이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좋아질 수 있고 무언가 내가 하고 있는 게 있다면 할 수 있기 때문에 하는 것이고 내가 할 수 있는 이유들에 대해서 앞으로 알게 될 수 있을 거라고 하는데요. 내가 무언가를 해낼 수 있는 이유들을 앞으로 알게 될 수 있는 순간들을 맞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내가 어떤 감정을 느끼는 거랑 현실 상황은 다를 수 있다는 걸 참고해 주시면 좋겠다고 하는데요. 한번 주변은 어떨지 보도록 할게요. 어떤 사람들이 있는지 보겠습니다. 계속해서 약간 비슷한 의미가 읽히고 있는데요. 주변은 상당히 안정적이고 내가 가진 장점에 호감을 느끼고 있는 사람들이 많고 다들 나의 좋은 면이라든가 가능성들에 대해서 관심이 많다고 떠 있거든요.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내가 지니고 있는 장점이나 매력이 더 많을 수 있다고 하고요. 내가 나에 대해서 판단하는 것보다 주변 사람들이 훨씬 더 좋게 보고 있다는 부분에 대해서 자신감을 가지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굉장히 매력적인 분이라고 떠있기 때문에 어디서든 자신 있게 나의 모습이라든가 실력을 보여주셔도 좋을 것 같고요. 갖고 있는 좋은 면이 많고 그것이 주변에 상당히 잘 보이는 시기라고 하는데요. 한번 크리스마스 이후에 있을 가장 기쁜 일은 무엇인지 보도록 할게요. 지니고 있는 장점이 많다고 계속 뜨고 있는데 어떤 기분 좋은 일이 있을지 보겠습니다. 대운이 찾아왔다고 떠 있거든요. 즐거움이라든가 기쁨이 상당히 커질 만한 일들을 맞이하실 거라고 떠 있습니다. 매 순간이 기회일 수 있다는 카드들이 떠 있기 때문에 기회라고 여겨지는 것들이 많이 찾아오고 그것을 붙잡을 수 있는 환경도 되기 때문에 더욱더 좋아하실 거라고 하는데요. 예를 들면은 정말로 원하는 계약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찾아왔는데 그것을 충분히 성사시킬 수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무언가 미루어지는 것도 없이 빠르게 진행되면서 상당히 좋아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지금 우울했던 감정들을 뒤로하고 문을 열고 반짝이는 곳으로 나아갈 것을 암시하는 카드가 가장 먼저 떠 있고 그 옆에도 매 순간 매 순간 기회가 내 옆에 펼쳐져 있음을 암시하는 카드들이 떠 있기 때문에 정말로 하고 싶은 것들을 이럴 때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운과 운으로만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정말로 하고 싶은 것들을 다 추진할 수 있는 기회들을 얻을 수 있을 것 같고요. 운으로 시작해서 운으로 마무리하고 있기 때문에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만 피하신다면 무언가 정말로 나에게 찾아온 기회가 많았음을 깨닫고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은데요. 언제 있을지 보도록 할게요. 이 주, 오 주, 팔 주로 볼게요. 언제 있을지 보겠습니다. 팔 주간의 운이 굉장히 좋게 흘러가고 있는데요. 나에게 무언가 분배되는 것이 있고 무언가 매력이라든가 실력을 사람들에게 보여줄 수 있고 매 순간이 기회였음을 느끼는 카드가 떠 있는데요. 마지막에 현재 나와 있는 카드와 똑같은 카드가 뜨면서 그 중에서도 가장 마음에 드는 것을 잡고 다음 단계로 나아갈 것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으로부터 오 주부터 팔 주 사이에 확실히 매 순간이 정말로 기회였고 더 이상 과거에 무언가 나를 힘들게 했던 것이라든가 고민에 연연할 필요가 없고 다음 단계로 나아갈 수 있다는 생각을 굉장히 크게 하실 거라고 하니까요. 이번 분은 현재 나의 상황이 내 생각보다 훨씬 더 좋고 주변에서도 나의 좋은 면들을 더 많이 생각하고 있고 앞으로도 내 옆에 펼쳐진 것들이 기회인 순간들을 맞이할 수 있다고 하니까요. 팔 주 동안 운이 크게 밀어주는 만큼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만 피하셔서 많은 기회를 붙잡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좋은 일 잘 맞이하시길 바라며 리딩은 여기까지 할게요. 삼 번 분들 리딩 시작하도록 할게요. 삼 번 분의 현재 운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어떤 운을 가지고 있으신지. 삼 번 분은 무언가 내가 굉장히 빛나고 굉장히 중요한 사람이 되고 나에게 어떤 빛이 생기면서 다른 사람들도 좋은 길로 인도할 수 있는 어떤 힘이 굉장히 강해지는 시기라고 하는데요. 내가 갖고 있는 것들을 남들에게 전수해 줄 수 있는 힘이 굉장히 강해지고 다른 사람들이 나를 상당히 중요한 사람으로 인식하면서 내가 하는 말에 무게가 상당히 실린다고 하는데요. 이미 무언가 크게 알려진 분야에서 잘 된다기보다는 다른 사람들이 아직까지 생각하지 못했던 쪽에서 가장 먼저 잘 될 만한 상황에 있는 것 같고요. 내가 가장 먼저 잘 됐고 다른 사람들에게 어떻게 하면 좋은지 노하우를 알려줄 수 있는 입장이기 때문에 뭔가 관심을 크게 얻을 수가 있고 관심과 주목을 크게 받고 계속해서 나에게 어떤 것들을 알려줬으면 좋겠다는 요청을 하는 사람들이 늘어날 수 있는 시기라고 하는데요. 무언가 많이 알려진 분야라기보다는 개성을 뜻하는 카드가 먼저 떠있기 때문에 약간 블루오션 쪽에서 잘 된다거나 새로운 방식을 시도했는데 그것들이 성공하면서 주목을 받으실 만한 일이 있을 것 같은데요. 한번 주변은 어떨지 보도록 할게요. 무언가 내가 다른 사람들을 인솔하고 인도하는 느낌으로 떠있는데 주변은 어떨지. 어, 메이저 카드들이 뜨면서 지금 굉장히 중요한 순간들을 지나고 있다고 하고요. 새로운 사람들을 만날 수 있고 새롭게 만나게 되는 사람들이 나에게 새로운 제안을 해준다거나 기회를 줄 수 있다고 떠 있습니다. 혹시라도 이미 멀어진 사람들이 있다면 굳이 붙잡지 않아도 좋다고 떠 있고요. 새롭게 친해진 사람이라든가 만나는 사람들과 조금 더 시간을 쓰시면 좋겠다고 떠 있습니다. 새로운 사람들이 나에게 큰 힘이 되어주는 귀인이 된다거나 유용한 조언을 해줄 수 있고 내가 어떤 길로 가야 될지 힌트가 될 만한 말을 해주는 사람일 수 있다고 하는데요. 나에게 가장 필요한 말을 해준다거나 지금 중요한 게 무엇인지 정확하게 이야기해 줄 수 있는 사람들을 만나시기 때문에 무언가 어려운 것들을 그 사람들과의 소통을 통해서 굉장히 쉽게 풀어나갈 수 있을 것이라고 합니다.
현재 나의 운도 좋지만 주변 운도 함께 좋기 때문에 크게 걱정할 게 없는 시기라고 하고요. 뭔가 다른 사람들에게 내가 어떤 말을 전수해주고 다른 사람들도 나에게 그거에 대한 대답을 해준다거나 현재 굉장히 소통이 잘 되는 시기를 보내고 있으시기 때문에 무언가 협조해야 될 일이 있다거나 무언가 도움을 받을 게 있다면 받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 협력할 만한 기회가 찾아왔다면 꼭 잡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크리스마스 이후에 있을 가장 기쁜 일은 무엇일지 보도록 할게요. 걱정할 게 없다고 하는데 무슨 일이 있을지. 삼 번분은 금전적으로 굉장히 좋은 일이 있을 거라고 하는데요. 계속해서 다른 사람들과의 협력을 통해서 얻는 금전적인 행운이 있지만 운이 따른다거나 나의 힘으로도 얻는 금전적인 이득 역시 있기 때문에 굉장히 기뻐하실 거라는 게 보이고 있습니다. 금전적으로 굉장히 유리한 계약을 하신다거나 투자한 것이 크게 성공한다거나 연봉이 높은 회사에 들어가는 것처럼 나의 힘을 통해서 자금의 흐름이 좋아질 만한 일들을 맞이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동시에 다른 사람들이 금전적으로 좋아질 만한 제안을 해준다거나 기회를 주는 것처럼 누군가에게 고마워할 만한 일도 함께 있을 것이라고 하니까요. 내가 무언가 노력해서 얻는 보상도 있지만 다른 사람들과의 협력을 통해서 얻는 금전적인 이득 역시 있을 것이라고 하는데요. 언제 있을지 보도록 할게요. 이 주, 오 주, 팔 주로 볼게요. 금전운이 굉장히 좋다고 하는데 언제 있을지 보겠습니다. 삼 번 분도 팔 주간의 운이 굉장히 좋게 흘러가고 있는데요. 지금 당장도 좋다고 떠있기 때문에 손에 무언가 붙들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상황을 굉장히 잘 통제하고 나에게 들어온 운을 굉장히 잘 활용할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당장도 좋다고 떠있기 때문에 이미 무언가 금전적인 측면에서 기분 좋아질 만한 일들을 맞이하신 분들도 있을 것 같고요. 아직이신 분들도 이미 좋은 기운이 들어왔다고 떠있기 때문에 오래 기다리실 필요 없다고 하니까요. 금전적으로 좋아지고 있다는 걸 눈치챌 만한 순간들이 있고 금전적으로 좋은 소식을 받고 굉장히 즐거워하실 거라고 하니까요. 좋은 일 잘 맞이하시길 바라며 리딩은 여기까지 할게요. 사 번 분들 리딩 시작하도록 할게요. 사 번 분의 현재 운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어떤 운을 가지고 있으신지. 오, 사 번 분은 물질적인 측면이 상당히 좋아지는 시기를 보내고 있다고 떠 있는데요. 풍요로움이라든가 경제적인 대박과 풍요로움을 알리는 카드들이기 때문에 물질적으로 얻을 수 있는 행운의 크기 자체가 굉장히 커지는 시기라고 하고요. 경제적인 부분에서 좋아질 만한 소식을 얻는다거나 성과가 좋은 부분에 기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금전적인 측면에서 기분 좋은 일들을 많이 맞이할 수 있다고 떠 있기 때문에 경제적으로 유리한 계약을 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고 보너스를 받는다거나 자산적인 측면이 좋아질 수 있는 기회를 붙잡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요. 삶에서 호화로움과 여유로움을 느낄 수 있는 시기를 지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 주변은 어떨지 보도록 할게요. 어떤 사람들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로 좋은 사람들도 있지만 보내줘야 되는 사람들도 있다고 떠 있는데요. 정말로 나를 응원해주고 위해주는 사람들도 있지만 내가 성장할 수 없도록 가로막는 관계도 함께 있다고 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사람들의 힘보다는 정말로 나를 소중하게 생각하고 응원해주는 사람들의 힘이 더 강하다고 떠있고, 내가 나를 건설적인 방향으로 이끄는 결정을 했을 때 지지해주는 사람들이 훨씬 더 많다고 떠있기 때문에 지금은 나의 행복을 위한 결정들을 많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런 것들을 찬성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다면 그런 사람들은 조금 정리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조금 즐거움이라든가 행복과 관련된 키워드가 많이 떠있고, 정말로 나를 소중하게 생각하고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들은 그러한 선택을 지지해 줄 것이라는 부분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한번 크리스마스 이후에 있을 가장 기쁜 일은 무엇인지 보도록 할게요. 나를 성장시킬 수 있고 나를 건설적인 방향으로 이끌 수 있고 나에게 기쁨을 주는 선택을 많이 하시면 좋겠다고 하는데 한번 어떤 일이 있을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 번 분도 앞으로 금전적인 측면이 좋아질 것이라고 하는데 무언가 내가 하고 싶은 것들을 하면서 금전적인 측면이 좋아지기 때문에 상당히 기뻐하실 거라고 떠 있습니다. 나에게 주어진 것이 전부가 아니라 그 외의 것들을 선택해도 좋다는 메시지가 가장 먼저 떠 있고요. 그 옆에서도 나의 마음을 따라갔을 때 더욱더 반짝이는 것들이 있다는 걸 보여주는 카드가 떠 있습니다. 남들이 하라고 추천해준 것이라든가 해야 될 것들보다는 정말로 내가 관심이 가는 것이라든가 배우고 싶은 것들을 도전하게 될 수도 있고요. 만나고 싶었던 사람들을 만나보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요. 혹은 가보고 싶었던 곳을 여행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내 마음이 이끌리는 곳에서 더욱더 좋아질 만한 기회를 붙잡는 분들이 있을 거라고 하고요. 하고 싶은 것들을 했는데 금전적으로 더 좋아진다거나 생각했던 것 이상의 성과가 나올 수가 있고 그것을 바탕으로 또 다른 기회가 계속해서 찾아오기 때문에 과정도 즐겁고 결과도 만족스러워서 상당히 기뻐하실 거라고 합니다. 그리고 내가 만나고 싶었던 사람을 만났는데 나에게 굉장히 유용한 정보를 줄 수 있고 내가 하는 것들을 지지해 주는 것처럼 내 마음이 이끌리는 결정을 하시게 되고 그것으로 인한 결과 역시 상당히 좋을 거라고 하는데요. 언제 있을지 보도록 할게요. 이 주, 오 주, 팔 주로 볼게요. 과연 언제일지 보겠습니다. 사 번 분은 나의 뜻을 밀어붙이는 흐름이 가장 먼저 떠 있거든요. 나의 마음에 이끌리는 선택을 하게 되고 그것을 약간 반대하는 사람이라든가 그게 정말로 좋은 것인지 갈등할 만한 상황에서 포기하고 내려놓는 게 아니라 그 상황을 치고 나아갈 것이라는 게 보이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무언가 내가 하고 싶은 것들을 했을 때 반대하는 사람을 만난다거나 약간 도전을 가로막는 상황을 마주할 수 있지만 그것 때문에 그만두는 게 아니라 나의 뜻대로 새로운 도전을 받아들일 거라고 하고요. 지금으로부터 오 주 후부터 팔 주 사이에 나를 웃게 해줄 만한 소식을 받게 되고 다음 단계로 향할 것이라고 하니까요. 과정에서 한 번 정도 새로운 도전을 그만둘 것인지 계속할 것인지 약간 내가 넘어서야 되는 상황이 한 번 정도는 있지만 그것을 단호하게 쳐내고 내 내면의 소리를 따라서 그 선택을 그대로 유지하게 되고 그 결정 덕분에 어떠한 보상을 받게 될 것이라고 하니까요. 새롭게 관심이 가는 거, 새롭게 하고 싶은 그것을 하시면서 성과도 좋기 때문에 굉장히 기뻐하실 것 같습니다. 좋은 일 잘 맞이하시길 바라며 리딩은 여기까지 할게요.